한국인이 사랑하는 식재료 닭! 치킨, 백숙, 볶음탕, 입맛 따라 다양하게 즐기는 요리. 문제는 이 닭을 손질하는 건데요. 이거 어렵습니다. 이렇게 맛있는 닭 요리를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? 있습니다. 있으니까 제가 말을 꺼냈겠죠. 닭 가공의 고수가 집에서 혹은 캠핑장에서 간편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하는데요. 맛있는 것을 만드는 그 현장 가보시죠.
간편하고 영양가 있는 한 끼 식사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밀키트. 그중에서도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즐기는 각종 닭 요리를 간편하게 만들 수 있도록 한 고수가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내 가족이 모두 닭다리를 즐길 수 있는 특별하고 조리가 간편한 닭 찾으시나요? 바로 여기 있습니다.
닭 요리 밀키트의 김종구 고수입니다. 경기도 오산시에 있는 고수의 공장. 고수의 하루는 매일 수백 마리의 닭을 손수 손질하는 것부터 시작된다는데요. 닭의 크기 역시 맛을 좌우하는 요인 중 하나.
저희가 지금 7호 닭을 쓰고 있는데요. 큰 육계보다는 육질이 부드럽고 가슴살도 퍽퍽하지 않아서 우리가 요 닭을 쓰고 있습니다.
이미 손질되어서 배송되는 닭을 굳이 한 번 더 손질하는 이유가 따로 있다는데요. 콩팥, 기름 등 부산물을 제거해줌으로써 깔끔한 맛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랍니다.
이제 잡내라든지 고객님이 드셨을 때도 이제 유통기한이 되게 짧아져요. 보통 7일 정도 저희가 도축일로부터 7일 정도 보는데 짧게는 뭐 3일 이상 짧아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희가 힘쓰고 있습니다. 유니엄에서.
고객 만족을 위해 수년째 매일같이 수백 마리의 닭을 손질 중이라는데요. 닭 내부에 있던 지저분한 부산물이 고수의 손을 거치며 깨끗해졌습니다. 매콤하고 부드러운 닭볶음탕 맛은 염지제가 좌우한다는 게 고수의 믿음. 오직 닭볶음탕 밀키트를 위해 개발한 붉은색 염지제를 사용하고 있다는데요.
이거는 닭볶음탕 염지제인데 저희가 공동 개발하여서 만들었는데 닭볶음탕에 풍미도 올려주고 매콤함도 더 올려주고 그리고 감칠맛도 올려주기 때문에 정말 맛있습니다.
정성껏 손질된 닭과 붉은 염지제를 정체불명의 장비 속에 넣는 고수. 닭의 맛을 한층 더 끌어올리기 위해 꼭 거치는 특별한 과정이라는데요.
이거는 진공 텀블러라는 기계인데요. 진공 텀블러의 장점은 이제 닭을 넣고 염지제를 투하했을 때 이제 진공 상태를 만들어요. 그러면 모공이 쫙 벌려지거든요. 그 안에 이제 염지제가 골고루 침투가 되기 때문에 감칠맛도 나고 부드럽고 그래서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
겉부분뿐만 아니라 내부까지 양념이 골고루 배게 만드는 것이 관건이라고 하는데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닭을 해체할 차례. 부위별로 먹기 좋게 토막을 낸 뒤 준비된 포장용지 안에 담아 밀봉하면 닭볶음탕 밀키트가 뚝딱 완성됩니다. 그런데 닭다리 2개를 더 넣는 고수? 밀키트 하나에 닭다리가 4개?
다리를 지금 따로 넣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한 마리지만 다리가 총 4개가 들어있어요. 그 이유는 이제 4인 가족도 많고 저희도 이제 아들이 둘이 있는데 닭다리로 싸우는 것도 방지하면서도 이제 맛있게 푸짐하게 드실 수 있도록 남녀노소 닭다리는 다 좋아하시잖아요, 누구나. 그래서 준비를 해놨습니다.
오전 11시 이전에 접수된 주문은 당일에 배송받아 먹을 수 있도록 빠른 속도를 유지하고 있다는데요.
캠핑 하시는 분들이 지금 주문량이 좀 꽤 많아졌어요. 지금 날씨도 많이 좋고 하니까 야외에서 편안하게 끓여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었기 때문에 주문량도 굉장히 많습니다.
고수가 아이디어를 낸 것이 있었으니 주기적인 라이브 판매 행사라는데요. 먹음직스럽게 끓어가는 닭볶음탕을 고객들에게 직접 보여주는 건 물론 고수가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 생생히 표현해줌으로써 큰 호응을 얻고 있답니다. 고수가 먹는 모습을 보고 구입하는 고객들이 나날이 늘어가고 있다는데요.
기본적으로 저는 치킨 없이는 못 살고요. 항상 어렸을 때부터 치킨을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은 먹었어요. 그만큼 지금도 치킨업을 하지만 하루도 안 질리거든요. 지금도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먹을 거예요. 그 정도로 좋아하는데 마침 저희 아버님이 이제 육가공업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너무 관심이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먼저 한번 제가 여기서 한번 일을 배울 수 있을까요? 라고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닭 요리를 무척 좋아했던 고수, 그렇게 아버지의 육가공업을 이어갔지만 예기치 못한 난관에 부딪혔답니다.
코로나 이후 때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 사업을 하는데 경기가 너무 많이 힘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제가 지금 닭을 주로 다루다 보니까 그래서 나온 게 닭볶음탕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
위기를 기회로 바꾼 고수의 아이디어, 손님을 기다리지 않고 직접 찾아가는 닭 요리 밀키트 사업을 시작했답니다. 바쁜 하루를 마치고 귀가한 고수. 즐거운 저녁 시간. 가족들과 함께 먹을 저녁 메뉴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인데요. 과연 오늘의 메뉴는 뭘까요?
기존의 닭볶음탕 소스는 맵기 때문에 아이들이 먹을 수 있게 지금 만들어 보려고요.
고수가 새로운 도전을 할 때마다 응원하고 또 지지해준다는 한 사람.
오, 자기야, 색깔이 진짜 연해지게 많이 연해졌다.
다름 아닌 고수의 아내.
먹어봐도 돼?
그럼.
고수가 새로운 레시피를 만들면 가장 먼저 맛평가를 해준다는데요.
안 매운 것 같은데? 아, 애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아내가 없었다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을 거라고 믿는 고수.
진짜 맛있네.
닭요리 밀키트의 1등 공신이랍니다.
내가 도 진짜 맛있다.
서서히 끓기 시작하는 닭볶음탕. 고수가 오늘 저녁 메뉴에 한층 더 정성을 기울인 이유가 있답니다.
오, 손님이 찾아온 모양인데요.
제일 친한 친구인데 오늘 제가 맛있게 맛평가 좀 해달라고 초청을 했어요.
보기만 해도 군침이 흐르는 자태. 그렇다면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? 평소 매운 걸 못 먹는 아이들도 밥 한 그릇 뚝딱 비우는 건 물론 어른들 역시 새로운 맛에 흠뻑 빠져 국물까지 말끔히 비우는 모습. 매번 이런 맛 품평회를 가진답니다.
그냥 사 먹는 양념보다 훨씬 진해요. 근데 아이들 먹기에도 맵지 않고 인스턴트 같은 느낌 없이 건강히 먹기 좋은 것 같아요.
안 맵고 맛있어요.
혹시 집에서도 요리하시나요?
네? 저는 안 하는데 이 밀키트가 있으니까 요즘에는 네. 저도 할 수 있죠. 밀키트만 있으면.
내 가족이 믿고 먹을 수 있는 밀키트. 고수가 가슴속에 새긴 신념이랍니다.
목표가 지금 현재 오프라인을 공사하고 있어요. 그걸 널리 퍼뜨려서 이제 대중적으로 바로바로 우리 닭볶음탕이라든지 찜닭이라든지 이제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.
김종구 고수의 1%의 비밀은 위기를 기회로 바꾼 발상의 전환입니다.